대구시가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변경할 때 마트 측과 일부 소상인 대표들이 20억 원을 주고받아 논란이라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정책 변경을 위한 뒷돈 거래는 대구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부 이해단체의 뒷돈 거래에 정책 취지가 무색해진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양관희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대구시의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변경 협약식이 이루어진 건 2022년 12월 19일. 이 협약에 나선 한국체인스토어협회와 대구상인연합회 등은 대구시와의 협약 전에 의무휴업일 변경을 약속하고 10억 원을 상생기금 명목으로 주고받기로 이면 협약했습니다. 하지만 상생기금 협약은 법률적인 효력이나 근거가 없습니다. 돈을 주고받은 단체들은 이 돈을 철저히 비밀에 붙인다고 협약했습니다. 이 사실을 뒤늦게 알았다고 주장하는 대구시도 당시 난감했다고 합니다.
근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사례가 없었잖아요. 전례도 없고 하니까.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평일 변경을 두고 오간 뒷돈 거래는 대구만이 아니었습니다. 서울 광진구도 지난달 체인스토어 협회와 상인연합회를 불러 의무휴업일 변경 협약서를 썼습니다. 그런데 이 협약 말고 체인스토어 협회가 상인연합회에 5억 원을 건네기로 이면 협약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6천만 원이고 저기 저 어딥니까? 거리단길 골목형 거기는 2천만 원입니다.
이곳 역시 개별 전통시장 상인회와 상인들의 의견 수렴이 미흡한 채 돈을 주고받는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이미 의무휴업일을 변경한 서울 동대문구에서도 체인스토어 협회와 시장 측이 돈을 주고받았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동대문구는 거기도 초창기 거기 그때 한 6천만 원씩 받았다는 것 같죠?
이런 뒷돈 거래는 2016년부터 논의됐던 것으로 MBC 취재로 확인됐습니다. 당시 체인스토어 협회와 전국상인연합회는 의무휴업일 제도 변경에 나서자며 협상했지만 주고받는 돈 액수에 이견을 보여 협상은 결렬됐습니다.
전국 상인연합회에서 한 십몇 년 전부터 협상을 하다가 협의가 안 돼가지고
의무휴업일을 공휴일에 지정하도록 한 법안이 만들어진 지 고작 3년 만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분들한테 더 실익이고 실질적으로 그분한테 도움이 된다. 그 당시에 전국 상인연합회는 상생을 원했습니다.
서비스연맹 마트 노조 등은 최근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가짜 상생을 조작하며 의무휴업을 뒷거래했다며 체인스토어 협회를 규탄했습니다.
마트 노동자의 건강권과 중소상인들의 생존권을 놓고 뒷거래한 정황에 대해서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국회에는 의무휴업일을 다시 공휴일로 지정하도록 하는 관련법 개정안이 발의돼 있습니다.
소상공인들과 그런 이제 공감대 형성이 많이 부족해 보이고 대가성 그런 걸로 변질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소상인 생존권과 마트 노동자 건강권을 이유로 만들어진 의무휴업일 공휴일 지정 제도가 몇몇 단체들의 뒷돈 거래로 변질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치는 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MBC 뉴스 양관희입니다.
연차도.